이번 리액션은 Lost란 노래예요. 제가 요즘에 좋아하는 노래인데 제 playlist에 요새 제일 위쪽에 있어요.
Lost? 오, 이 노래 진짜 좋아요.
Euphoria가 있다가 이제 Lost로 바뀌었는데 이것도 약간 어떻게 저도 우연히 듣게 되는데 약간 세련된 느낌의 노래인데 되게 은근히 처음에는 몰랐는데 계속 듣다 보니까 너무 좋아서 저도
아, Euphoria 좋지. 이거 되게 가사도 되게 좋고요. 저는 이거 되게 들으면서 위로 진짜 많이 받았어요.
아 진짜 나 가사도 모르고 나 맨날 가사가 안 들려서 귀에 나는 모든 노래를 가사가 잘 안 들려가지고 원래 그런데 아 그래.
네. 와, 이거 가사 진짜 좋은데. 가사 진짜 짱인데 이거.
방탄 노래들이 가사들이 좋아요.
어,
네.
심혈을 기울여
가사들이.
Lost 뭐에 관한 노래일까?
우리들.
Lost.
Lost 이름은
너가 느낀 건
길에 관한 느낌.
아 그런 거였어?
길에 관한 거예요.
<laughs> 나 그것도 모르고 좋아했네.
Lost.
어, 어,
그냥 뭔가 되게 많은 요즘 사람들에게 그런 위로가 필요할 때 약간 지금 필요한 노래가 아닐까.
그래서 이게 딱 좋네. 이게 3년 전 노래고 그리고 보컬 라인들만 나와서 해요.
어, 어, 랩이 없구나.
그래서 색다른 노래는 아마 처음 들어보실 텐데 되게 세련된 노래, 옛날 노래지만 되게 세련됐어요.
좋아요.
그래서 한번 주아 볼게요.
음,
Lost.
어, 사랑.
사랑.
이거 다 교차 편집은 돼요? 그래서 이런
와, 좋아요. 저거 봐봐.
와, 여기 파란 마음이네.
따다다다다.
파란 마음. 파란색.
사랑해요,
와,
근데 이게
사랑해요, 사랑해요, 방탄.
이건 엠넷. 아 이거 엠넷에 껴서 또 저작권 또 이상하게 걸릴 수도 있겠다.
아, 너무 좋아.
눈 감고 있어.
서 있어.
손을 꽂아 길을 잃고서 여전히 헤매고 있어.
여전히 헤매고 있어.
어디로 가야 할지 이미 이럴 줄 몰랐어.
어디로 가야 할지.
가지 못한 길도 갈 수 없는 길도 I never felt this way before. 얼음이 되었는지 난 너무 어려운데 이 길이 맞는지 정말 너무 혼란스러워. Never leave me alone. 믿고 있어. 믿기지 않지만 길을 달려.
길을 달려.
어, 진짜 옛날 노래다. 얘 어?
달려.
네.
청춘인 것 같아.
Lost my way.
나 와.
수없이 헤매도 난 나의 길을 믿어볼래.
정국이 진짜 어려 보인다.
어, 진짜 어려 보인다. 앳되다 확실히.
어, 학생 같아,
진은 항상 똑같아. 항상.
어.
지민이는.
진은 어떻게.
비도 조금 앳된데 비슷하게 정국이가.
그러게. 그러게. 정국이가 애기 같다.
지민이도 비슷해.
지민이도.
아, 노래 너무 좋아.
이리로 가는
아, 개미.
먹이 좋아.
한 번의 길을 찾는 법이 없어. 수없이 부딪히며 기어가는 벅을 찾기 위해 며칠이고 방황하는 You know
와, 어렵다.
이 계절도 난 바로 가고 있어. 언젠가 우리가 찾게 될 분명한 별의 집으로
와, 개미처럼.
이 길이 맞는지 정말
어, 와, 진짜.
Don't you leave me alone. 믿기지 않지만 이 길을 잃는다면 그 길을 찾는 방법.
보셨어요? 길을 잃는다는 거는 길을 찾는 방법이래.
아, 와.
그렇죠.
아, 왜 가사를 모르고 맨날 좋아했어? 와, 진짜 멋있다.
와.
어, 어,
아, 목 갔다 갔다.
애들별로 가네.
오, 에, 에, 에. 너무 좋아, 진짜 노래.
아, 노래 진짜 좋다. 아,
띵곡 진짜.
어,
난 이런 가사, 심오한 가사인지 모르고 그냥 좋아했네. 와.
이거 진짜 띵곡 중 하나 정말.
아, 근데
아니, 어.
이 짤 되게 유명한데, 진, 이 짤. 방금 되게 잘생긴 짤.
어,
아니, 근데 방탄 노래는 다 진짜 가사들이 다 심오해, 진짜.
가사가 어떻게 이렇게 지옥 같냐?
음,
와.
슈가가 이런 말 했었는데 저번에 같이 갔었나? 자기도 우리 노래를 사람들이 왜 이렇게 보고 위로를 받지 이랬었는데 자기도 요즘 내 노래 방탄 노래 들으면서 저도 위로를
음,
<laughs>
받는다고 막 이러는
<laughs>
음, 음,
거야.
그 시절에 썼던 그때
음,
음,
어,
슈가가 지금의 슈가를 또 위로해 줄 수도 있는 거잖아.
어,
정말 우리 노래 정말 위로가 된다 막 이런
음,
어, <laughs> 맞아, 맞아.
말 했었거든요. 진짜 방탄은 진짜 힐링곡으로는 참
음.
멋있다.
최고야.
진짜.
반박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게
멋있다.
아 내가 썼지만 정말 잘 썼다
방탄,
어.
약간 이런
<laughs>
그러니까 방탄은 남녀노소가 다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
느낌이잖아.
한번
그러게요.
음, 음.
들으면, 그치?
근데 진짜 그 말이 약간 심장 충격이 온 게,
음,
어떤 말해?
그러니까 길을 잃어야지 또 새로운 길을
어,
새로운
찾을 수 있는 거잖아. 어찌 보면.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가 계속 이
띵언이다, 띵언, 진짜.
그러니까,
길로만 가면 난 새로운 길을 못 찾아.
와,
한 번쯤 길을
음,
와,
잃어봐야 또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음.
그 말이 너무
음,
와, 소름 돋는다.
훅 들어왔어, 지금.
맞아.
약간
나한테도 되게
음.
음.
중요한 말이야. 좋은 말이다.
이랬어.
근데 진짜 우리가 어디 길을 가잖아.
길을 잃는다는 건 길을
네.
음, 음.
찾는 방법. 이런 거 너무
어,
야, 넌 저 노래 다 외웠니?
그러니까 나도 그래.
저도 되게 많이 들었어요, 이 노래를.
많이, 뭐 거의
너무
어, 아니,
다,
많이 들었어.
요즘에 최근에 알아가지고 근데 엄청 듣고 있는데.
얘는 성훈이는 노래를 다 알더라.
네, 저 이런
아니, 아니,
외우고.
띵곡도 너무
나,
아, 너무 좋다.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아니, 근데 엄마도 어디 길을 가잖아. 그럼
음.
엄마 왜 또.
이게 이제 어디 목적지를 향해서 가잖아. 그 돌아올 때 똑같은 길로 오고 싶잖아. 새로운 길로 오고 싶지.
어, 아직도 도전하는
엄마는 그런 경험이 많으시네요.
음.
연이.
아니,
일부러 길을 잃어본.
아니, 잃은 게 아니라
이 사람은
아,
똑같은 길로 가고 싶지 않은 거지.
같은 길은 절대 안 가려고 그래.
어.
자꾸 새로운데, 뭐,
근데 그게 너무 잦아도 문제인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길을 매번
일상에도 문제가 아니야, 일상에도.
아는 길로 안 가, 아는 길로 안 가고, 아, 모르는 길, 이상한 길.
엄마 길을 몰라서 그런 거 아니고?
아빠 근데 아빠가 왜 불만이 많으시고.
아주 뭐,
아니, 이제 이왕이면 아니, 이게 똑같이, 아니면 갔던 길로 가냐고.
주아야, 일로 와. 주아, 이리 와.
똑같은 길이 있으면 다른 길로 가고 올 수 있는데 그런 거지, 이제 어디 가면.
평소 불만이 많으셨던 것 같은데 용이가?
주아, 뜯어가지고 와.
음.
하나 이렇게 또 뜯어봐.
아니, 하여튼 힘들어.
이렇게 뽑아봐.
막 따라다니려고.
주아야, 저 바나나 이렇게 뚝 이렇게 해가지고 힘으로 잡아 당겨.
아니, 나는 언제 어디 아빠가 간데 또 가면 왜 간데 또 가냐고. 새로운 거 못 간 데 훨씬 더 많은데 새로운 데 가지. 그래서 아빠는 그러면 아니 새로운 아니 갔던 곳도 다시 가면 더 좋을 수도 있다고 이제 이렇게 말하는 거야.
아, 그렇죠.
그런데 그런 경우도 있지, 그치?
그렇죠. 다시 또 가면.
그럼 이 로스트는 연이용이를 위한 <laughs> 노래네요.
아니, 근데 길을 잃은 청년들에게 아주
네.
진짜 맞아.
굉장히 위로가 될 수 있는 노래지.
네,
어, 진짜.
어, 진짜 진짜
진짜 저는 되게
어.
괜찮다.
그러니까 길을 잃다 그래서 그걸 갖다가 거기에서 그치?
좋았어요.
음,
뭐 낙담하거나 그러지
음.
이거?
말고 그래 새로운 길을 갈
음,
길을 찾을 수 있는
수 있는 방법이다.
그러게요.
방법이 있다 이거지.
그러게요.
아니 우리 아니
음,
이런 데.
청년들뿐 아니라 여보 우리도 힐링이 돼.
아, 그렇지.
아, 그러게, 그러게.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남녀노소 진짜. 네.
음.
진짜.
어. 저는 그냥 멜로디만 듣고 세련되고 이게 음이
음,
음.
좋아서 신나가지고 막 차에서 막 오늘도 듣고 막 이렇게 듣고 왔거든요. 근데 가사를 들으니까 더 확 와닿는다 이게 진짜.
음. 어, 진짜.
근데 방탄 노래 중에 되게 사랑 절절한 노래도 되게 많아요.
엄청. 어.
어?
음.
그래?
되게 진짜
나 사랑 절절한 노래는 나 못 들은 것 같아.
있어요.
다음엔 그러면 그런 노래 리액션 하는
네,
음,
걸로.
네, 네.
음.
아니면 저희한테 추천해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다음에 리액션
어머. 야, 진아, 주아가
맞아.
해보겠습니다.
사랑 절절한
이게 뭐가 이게
사랑,
노래로.
이상한데?
절절한 사랑 이야기. 네.
절절한 사랑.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음.